안녕하세요. 현대 진리를 전하고 있는 에스더입니다. 오늘도 구속의 파노라마를 연구를 해 보려고 합니다. 아, 우리가 이 늦은비 성령을 지난번부터 이제 시작을 했는데 오늘 이 늦은비 성령에 대한 어, 두 번째 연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연구할 주제는 늦은 비가 내리는 시기에 대해서 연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늦은 비 성령을 어, 지상에 부어주실 때를 아는 것은, 이 때를 아는 것은 예언을 아는 것인데 어, 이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어, 우리가 어떤 구체적인 연 그리고 월, 일 이런 것을 아는 시기가 아니라 예언이 성취될 시기, 즉 예언이 성취, 성취될 때를 말하는 것인데요. 이 늦은 비가 내리기 전에 먼저 어, 성취될 어, 예언이 있는데 이 늦은 비보다 먼저 이 성취될 예언이 우리가 무엇인지 알 수 있다면 곧 늦은 비가 내릴 때를 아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늦은 비보다 먼저 성취될 예언이 무엇인지 우리가 연구를 해, 해 볼 필요가 있겠죠. 우리가 지난번에 음, 이 늦은 비 연구를 하기 전에, 늦은 비 성령을 연구하기 전에 어, 짐승의 표인 이 일요일 법령에 대해서 어, 우리가 연구를 했습니다. 미국 연방정부에 의해서 이 짐승의 표가 되는 일요일 강제 법령이 발효가 되고 이 법령이 어, 새 국면으로 이제 미국에서 시작해서 그 다음에 유럽과 개신교도국 그리고 이 마지막으로 전 세계로 이렇게 우리가 확산된다는 것을 어, 세 단계로 발전된다는 것을 연구를 이미 했었습니다. 이것처럼 어, 일요일 법령이 내리면 이 셋째 천사는 계시록 십사 장에 예언된 대로 어, 요한계시록 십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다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어, 기억을 상기시키는 의미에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 이름의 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라는 음, 이 경고를 세상을 향해서 큰 소리로 외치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 악의 권세를 대항해서 교회는 큰 소리로 일요일을 지키는 행위는 짐승의 표를 받는 행위라는 사실을 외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처럼 이 크게 외치게 될 때 정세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로부터 교회는 정말 무섭게 저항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일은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함을 이제 깨닫게 될 것이며, 이제 우리의 유일의 희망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늦은 비 성령을 받는 일이 될 것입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이 사도교회의 성도들처럼 우리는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일심으로 하나님께 늦은 비 성령을 간구할 것이며, 이때 하나님께서는 어, 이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늦은 비 성령을 참교회에 풍성히 부어주심으로 이 사업을 마치실 것입니다. 이 늦은 비가 일요일 법령 이후에 내리는 이유는 어, 우리가 이 말씀을 자세히 연구해 보면 이제 왜 늦은 비가 일요일 법령에 법령 이후에 내리게 되는지 어, 그 순서를 차근차근 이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셋째 천사의 큰 음성은 짐승의 표를 받지 말라는 기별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구 절 말씀처럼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가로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이 확실하다면 늦은 비가 내릴 시기가 어, 일요일 법령이 내린 후라는 것을 우리가 정확히 분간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선 짐승의 표가 무엇인지부터 이제 차근차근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짐승의 표는 우리가 지난번에 연구했듯이 어, 일요일이 짐승의 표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또 어떻게 짐승의 표를 받게 되는지에 대해서도 어, 우리가 지난번에 연구했듯이 일요일이 짐승의 표가 되는 때 일요일을 지키면 짐승의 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은 일요일이 짐승의 표가 아니고 어, 일요일을 지킨다 하더라도 짐승의 표를 받는 것은 아닙니다. 어, 그러면 이제 언제 일요일이 짐승의 표가 되는가라는 문제도 지난번에 연구했듯이 이 미국 의회에서 일요일을 지키도록 하는 이 강제적인 법령이 제정이 될 때 이 일요일은 짐승의 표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셋째 천사로 상징되는 백성들이 미국 의회에서 일요일 법령이 어, 내리게 되면 어, 이 셋째 천사로, 셋째 천사로 상징되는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우리가 또 문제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이들은 큰 음성으로 이 일요일 법령이 내리, 내리게 되면 일요일은 짐승의 표가 되고 짐승의 표를 받지 말라고 크게 외치게 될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이 악의 영들이 지배하는 거친 반대와 대항 가운데 바벨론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러내는 일이 인간의 능력으로 가능할까요? 정말 이때 어, 일요일 법령이 내리게 되면 정말 첫째 천사의 기별을 어, 외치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 셋째 천사의 기별에 수반되는 이 경고의 기별, 왜냐하면 일요일을 이제 짐승의 표라는 것을 어, 알려야 할 어, 우리 백성들은 어, 의무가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외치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외치게 될 때 이 정말 악의 영들은 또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정말 이런 거친 반대와 대항 가운데 이 늦은 비를 부어주시는 목적이 바로 이 바벨론 가운데에 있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 추수해야 하기 때문에 이 늦은 비를 부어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우리의 힘으로 이 악의 영들이 어, 정말 이 큰 외침에 어, 이제 셋째 천사의 기별이 어, 정말 곳곳에서 울려 퍼질 때 이들도 정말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 어, 정말 얼마나 거칠게 반대를 하겠습니까? 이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정말 이 사업을 마치기 위해서 셋째 천사의 사업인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이 되는 이 십사만 사천인들을 불러내기 위해서 약속하신 늦은 비의 성령을 받기 위해서 정말 한 마음 한 뜻으로 간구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이때 이제 이 모든 신자들은 정말 하나가 될 것입니다. 한 마음 한 뜻으로 정말 겸손함으로 하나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하나가 될 때, 정말 하나가 될 때 이 성령께서 임재하실 수가 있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하신 그 약속을 성취시킬 수가 있는데 이 짐승의 표를 받지 말라고 외치는 이 셋째 천사의 음성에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 늦은 비를 하나님께서는 내려주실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정리를 해보자면 이 늦은 비는 미국에서 짐승의 표인 이 일요일 법령이 제정된 이후에 내린다는 것은 이제 우리가 의심할 여지가 없을 것입니다. 늦은 비는 셋째 천사의 큰 음성에 능력을 주기 위해서 어, 내리기 때문에 이 늦은 비가 일요일 법령 이후에 어, 내리게 된다는 뜻입니다. 짐승의 표도 만들어지지 않고 셋째 천사가 큰 음성을 발하기도 전에 어, 다시 말하면은 이 일요일 법령도 내리기 전에 늦은 비가 먼저 내릴 것이라는 견해는 전혀 어, 말씀과 맞지 않고 이치에도 맞지 않습니다. 늦은 비가 내리는 시기는 하나님의 율법이 인간의 법률에 의해서 폐하여질 때가 될 것인데 말씀에도 분명히 나와 있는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장 백이십육 편에 보시면 백이십육 절에 보시면 어, 이 하나님의 율법, 율법이 이 인간의 법률에 의해서 폐하여질 때에 어, 이 여호와의 일하실 때라는 이 늦은 비가 임하실 것이라는 말씀이 있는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주의 법을 폐하였사오니 지금은 여호와의 일하실 때니이다. 여기서 주의 법을 폐하였다라는 말은 이제 일요일 법령이 정말 하나님의 율법을 이제 그 폐했다는, 대신했다는 말씀이고, 지금은 여호와의 일하실 때 하나님의 능력이 부어지는 이 늦은 비 성령이 내린다는 말씀입니다. 이와 관련된 증언의 말씀인데 어, 정말 거짓으로 진리를 대신 어, 하고, 그리고 이 일요일 법령이 전 세계적인 것이 될 때 하나님께서 당신 자신을 나타내는 이 늦은 비로 어, 보답하신다는 그 것에 관련된 말씀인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짓으로 진리를 대신하는 일은 이 연극에서 최후의 장면이다. 이같이 대신하는 일이 전 세계적인 것이 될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나타내실 것이다. 인간의 법이 하나님의 율법보다 높임을 받게 될 때 곧 이 세상의 세력들이 사람들로 주일 중 첫날을 지키도록 강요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가 이르렀음을 알라 라는 말씀인데, 이 말씀은 마지막 사건들 백삼십오 페이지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보시다시피 거짓으로 진리를 대신하는 일, 이것이 바로 일요일 법령인데요. 이것이 이제 연극의 최후의 장면이고, 이 일요일 법령이 전 세계적인 것이 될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나타내실 것이다. 이 말씀은 이제 늦은 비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세력들이 사람들로 주일 중 첫날을 지키도록 강요하려고 할 때, 이것도 전 세계적으로 일요일 법령이 내릴 때, 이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이때가 곧 늦은 비가 내린다는 그 말씀이죠.
이와 관련된 또 다른 증언의 말씀인데 이것도 이제 마지막 사건들 백삼십오 페이지에 나오는 말씀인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법으로 하나님의 법을 대신하는 일, 곧 순전히 인간의 권위로 성경의 안식일 대신에 일요일을 높이는 일은 연극에서 최후의 장면이 될 것이다. 이같이 대신하는 일이 보편적인 것이 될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나타내실 것이다. 그분께서는 당신의 위엄 가운데 일어나셔서 땅을 무섭게 흔드실 것이다. 어, 여기 이 증언의 말씀에서도 어, 이같이 대신하는 일, 이것은 곧 인간의 법으로 하나님의 법을 대신하는 일, 이제 일요일 법령이 되겠죠. 이것이 보편적인 것이 될 때, 이 말씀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될 때라는 말씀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나타내실 것이다. 이제 늦은비 성령이 부어주시겠다는 그 말씀이죠. 또 이와 관련된 또 다른 증언의 말씀인데 이것은 가려 뽑은 기별 삼 권 삼백팔십팔 페이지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주일 중 첫날을 안식일로 존중하지 않겠다는 견고한 입장을 취해야만 한다. 이는 그 날이 여호와에 의하여 축복을 받고 성별된 날이 아니며 일요일을 존중함으로 우리는 자신을 큰 기만자의 편에 두게 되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계명이 효력을 잃을 때, 배역이 국가적인 죄가 될 때 주님은 그분의 백성을 위하여 일하실 것이다. 그들의 극한 상황은 그분의 기회가 될 것이다. 그분은 그분의 교회를 위하여 그분의 능력을 나타내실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하나님의 계명이 효력을 잃을 때, 즉 이제 인간의 법이 하나님의 법을 대신할 때라는 말입니다. 배역이 국가적인 죄가 될 때, 이때 이제 그분은 그분의 교회를 위해서 그분의 능력을 나타내실 것이다. 이 그분의 교회인 참교회에게 그분의 능력인 늦은비 성령을 부어주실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이와 관련된 또 다른 증언의 말씀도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마지막 사건들 백오십이 페이지에 나오는 말씀인데, 때때로 주께서는 당신께서 일하시는 방법을 알게 하셨다. 그분께서는 세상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일에 관심을 가지신다. 그리하여 위기가 닥쳤을 때 그분께서는 당신 자신을 나타내셨으며 사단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하여 개입하셨다. 여호와의 율법을 무시하는 일이 거의 전 세계적인 것이 될 때 당신의 백성들이 그들의 동료 인간들에 의하여 고통에 짓눌리게 될 때 하나님께서 개입하실 것이다. 여기에서도 여호와의 율법을 무시하는 일이 거의 전 세계적인 것이 될 때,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일요일 법령이 확산될 때라는 말씀이죠. 이때 당신의 백성들이 그들의 동료 인간들에 의해서 고통에 짓눌리게 될 때, 이때 이제 어, 정말 악의 영들이 지배하는 거친 반대와 어, 대항 가운데서 이제 하나님께서 늦은 비로 개입하시겠다는 그 말씀이죠. 어, 이제 우리가 정말 지금 제가 쭉 읽어드린 증언의 말씀처럼 우리가 자세히 비교를 해 보았습니다. 정말 인간들의 법으로 주의 법을 어, 폐했을 때 인간의 법률로 하나님의 율법보다도 인간의 어, 법을 높일 때, 그리고 인간의 법으로 하나님의 법을 대신하는 일이 일어날 때, 이때 이제 하나님의 율법이 무효화되고 그리고 배교가 음, 개인적이 아닌 국가적인 배교가 될 때 여호와의 율법을 무시하는 일이 전 세계적인 것이 될 때에 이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하신 하실 것이라는 것이 지금 제가 쭉 읽어드린 어, 증언의 말씀의 어, 내용들인데, 바로 이 일요일 법령이 제정이 되고 그 법령이 전 세계적인 세력으로 어, 확산이 될 때 어, 이제 하나님께서 어, 이제 늦은 비를 부어주신다는 그 말씀을 지금 증언의 말씀들은 하고 있죠.
이 시기가 어, 곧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육 절 말씀처럼 여호와의 일하실 때입니다. 이때 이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이고 하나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나타내실 때이며 그리고 주님은 그분의 백성을 위하여 일하실 때이며 그분은 그분의 교회를 위해서 그분의 능력을 나타내실 때이고 하나님께서 개입하실 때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정말 일찍이 당신의 교회에 부어주시기로 약속하신 이 늦은비 성령을 남은 교회에게 부어주심으로 개입하실 것입니다. 어, 우리가 늦은 비가 내릴 시기, 어, 시기를 다시 한 번 더 요약해서 정리해보면 저희가 주의 법을 폐하였을 때 그리고 인간의 법이 하나님의 율법보다 높임을 받게 될 때 그리고 인간의 법으로 하나님의 법을 대신하는 일이 있을 때 그리고 하나님의 계명이 효력을 잃을 때 배역이 국가적인 죄가 될 때, 이 국가적인 죄가 될 때, 그리고 여호와의 율법을 무시하는 일이 거의 전 세계적인 것이 될 때 늦은 비가 이제 성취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늦은 비의 성취는 어, 시편 백십구 장 백이십육 절 말씀처럼 지금은 여호와의 일하실 때니다 라고 이렇게 어, 늦은 비를, 늦은 비의 성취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그리고 마지막 사건들 백삼십오 페이지를 보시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가 이르렀음을 알라. 어, 이것도 늦은 비의 예언의 성취임을 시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건들 백삼십오 페이지 말씀도 하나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나타내실 것이다. 그분께서 당신의 위엄 가운데 일어나셔서 땅을 무섭게 흔드실 것이다. 이것도 당신 자신을 나타내실 것이다. 이 말씀도 이제 늦은 비의 예언의 성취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가려뽑은 기별 삼 권 삼백팔십팔 페이지에서도 주님은 그분의 백성을 위하여 일하실 것이다. 그분은 그분의 교회를 위하여 그분의 능력을 나타내실 것이다. 이 말씀도 늦은 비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어, 사건들 백오십이 페이지 말씀도 하나님께서 개입하실 것이다. 이 말씀도 늦은 비의 성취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늦은 비가 내리는 시기에 대해서 어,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늦은 비는 일월 법령 어, 이후가 될 것이고, 그리고 이 늦은 비는 정말 이 전 세계적인 어, 세력으로 어, 확산이 될 때 이 늦은 비가 어, 정말 이 외침에, 이 짐승의 표를 받지 말라는 이 외침에 어, 정말 악의 영들이 거칠게 대항할 때 어, 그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말 자신들의 그 무능력함을 정말 절실히 깨달을 때 어, 정말 그 한 무리가 한 마음 한 뜻으로 정말 하나가 될 때, 이때 늦은 비는 부어주실 것, 부어주실 것이라고 어, 오늘 이 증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는 이 늦은 비와 관련해서 어, 또 연구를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